어, 우리가 몇 번이나 이렇게 할지는 모르겠으나 우리가 이렇게 한 송이의 예쁜 어, 사과나무를 심어 놓으면 누군가가 우리 다음 때에 와서 또 이어서 할 일이 있지 않겠어요? 우리가 이 시대에 끝내고 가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은 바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한데 모여서 뭔가를 목적을 세워서 이렇게 사업을 벌려놓으면 다음 세대들이 와서 그 열매를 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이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저기 정은이 그 독일 지회장님께서 너무 수고를 많이 하셔서 처음에 저희가 한 육, 칠 명 독일에서 오신 분으로 시작해서 이번에 사십오 명 정도 아, 독일 팀에서 참석을 하셨어요. 그렇게 훌륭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응? 그러니까 우리 정은이 지회장님 얼굴 좀 보여주세요. 여러분 큰 박수!
그게 아니라 여러분 모든 게 여러분의 덕이에요. 정말 정말 한 분 한 분 다른 계획도 많이 있었는데 그런 거 다 이렇게 저버리고 이렇게 여기에 참석해 주셔서 저는 정말 고맙고, 아우 지금 이렇게 몸이 몸이 그냥 뜨끔해지네요. 좌우간 우리 이틀 동안 이렇게 같이 머무르면서 더 가까워질 수 있고, 우리 독일 식구들 참 이제 나이 먹어가면서 서로 의지하고 함께 늙어갑시다. 감사합니다.
또 여기 아, 호주 심아그네스 부부님도 계시고 또 여러 다른 분에서 오신데 나중에 인천 갈 때는 조금 장거리니까 시간이 있어서 그때 오신 분들 각자 소개하기로 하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전쟁 기념관이 금방 이제 도착하니까 짧게 오늘 일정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아, 동의를 하시는 분도 있고 동의를 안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어디 아, 박물관도 많고 기념관도 많은데 왜 하필 이런 데를 가냐 하실 분도 있, 있으나 우리가 이제 인천에 가는 동선, 아, 시간 절약하는 이제 그런 거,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해외에서 살지만 애국심이 많다고 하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의 방향이 어딘가는 한 번은 우리가 짚어보고, 그리고 전쟁 기념관에 가서 아, 우리가 또 참배도 아, 한번 하고 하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여러 사람이 의논한 결과 아, 지금은 전쟁 기념관에 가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아, 요즘에 전쟁, 아, 건국 전쟁 이후로 이제 이승만 대통령 아, 동상 건국 아, 동상 건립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이 지금 재, 재조명되고 있으니까 아, 좀, 아, 반대를 하셔도 그냥 전체가 결정을 한 거니까 따라주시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아, 불편함 없이 여러분 같이 오늘 순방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제 그러고는 이제 인천 가는 길에 점심 드시고, 이제 인천부터는 이제 다섯 시경에 도착을 하면 아, 인천시장 만찬 갈 때 옷 바꿔 입으시고 도착하고, 그리고 오늘 이제 가수, 밴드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제 우리 뭐 광란의 시간을 <laughs> 우리끼리 가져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일정은 그렇게 해서 호텔로 모셔다 드리는 걸로 끝나고, 또 내일 일정은 또 내일 우리 그 저기 책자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없으시죠? 감사합니다. 오늘 good day, have a good day.
이렇게 오셨다고 하는데 제가 와서 보니까 저희 엄마 뻘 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보니까 제일 나이가 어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서울에 살아도요, 기념관이라든가 이런 데를 잘 갈 시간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전쟁 기념관을 가보고 어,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어, 저도 저는 이제 아들만 셋이거든요. 셋인데 저희 아들 또래 아이들이 가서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했다는 거를 보고 사진을 찍을 수 없을 정도로 제가 마음이 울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눈으로 보고 그렇게는 하시지만 어, 가슴으로 담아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아들 셋 중에서 둘은 쌍둥이에요. 셋 다 다 유학을 보냈고요. 우리 큰애한테는 제가 어느 날 전쟁 기념관에 갔는데 미국 다음으로 터키에서 많은 이렇게 젊은이들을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 고등학교 때 어, 대학을 신청을 하라고 했을 때 터키로 제가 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터키에서 이스탄불 대학 나오고 지금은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경제학을 전공해서요. 터키하고 무역일을 잘하고 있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를 뒤로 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인사하셨어요? 자, 마이크를 또 뒤쪽으로 아까 하셨으니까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뒤셀도르프.
이게 마이크가 가까워서요.
독일 뒤셀도르프에서 온 한 명입니다.
자, 독일 지금 뒤, 뒤셀도르프에서 오신 분. 여보세요?
한 명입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뵈서 정말 반갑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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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쪼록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사장님 마이크 꺼졌어요.
그리고 특히 건강에, 건강에 유의하셔갖고 건강한 모습으로 독일에서 다시 보도록 해요. 네. 화이팅!
독일에서 다시 건강하게 만납시다. 화이팅이었습니다. 자, 다음에 아, 아까 하셨고, 자, 마이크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달라스에서 온 임보선입니다. 이렇게 멋진 분들을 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은 시간 갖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꼭 다시 또 본고향으로 돌아가시고.
감사합니다.
역시 멋진 사람의 눈에는 멋진 사람이 보입니다. 그죠? 본인이 아주 멋지시니까 멋진 분들만 보이시는 거예요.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달라스에서 온 우리 헤나님, 오늘 봉사하려고 이 차를 탔는데 인사하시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달라스 텍사스에서 온 이해나입니다. 열 살 때 미국 가서 어, 스물일곱 살 때 여기 와갖고 국방부 군사용어를 가리키면서 여기 한국에서 있게 됐는데요. 어찌됐건 간에 제가 스물일곱 살에서부터 그래도 군사용어를 가리키고 또 대통령 경호실에서 제가 그 브이아이피 통역을 하면서 나라를 위해서 제가 봉사를 할 수 있는 거는 저한테는 큰, 어, 귀한 시간이었고 또 주님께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효정 총재님은 제가 십칠, 팔 년 전에 그, 어, 우연히 만나게 됐는데 소개를 받았는데 무엇을 하시는 거는 제가 알고 있었지만 올해 제가 맘먹고 여기 한국에 오랫동안, 어, 있을 수 있어갖고 봉사를 할 수 있는 게 너, 저한테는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오늘 달라스에서 오신 분들과 같이 또 여행을 하고 또 독일에서 오신 여러 선배님들도 정말 저희 엄마도 간호원 출신이시거든요. 그래서 많이 간호원, 어, 선생님들이 이렇게 한국에 모국에 와서 또 우리하고 같이 여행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가-, 기쁘고요. 제가 하체가 튼튼해서 여기 버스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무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맘먹고 요번에는 이 버스를 타고 여러분들을 이박 삼 일 동안 섬기려고, 어, 탔으니까 저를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어, 우리가 우리 세대도 중요하지만 우리 다음 세대에게 우리의 에, 이 마음과 뜻을 전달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대표가 우리 이해나 대표가 일 점 오 세니까 우리 한 번 더 큰 박수, 응원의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체코로 가보겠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체코 김글로리아입니다. 어, 네. 어, 저는 어, 저에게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돈도 없고 친척도 없고 집도 없고. 예, 근데 있는 게 있습니다. 저희 예, 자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자녀들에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어, 너는 한국 사람이다. 그리고 너는 하나님의 예, 시민권을 가진 자다. 이 두 가지를 가르쳤어요. 그래서 집에서 계속 미션홈에서 예배를 드렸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지금은 다들 이제 성장을 해서 저희 대를 잇는 모두 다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뭐 남겨줄 건 아무것도 없었고 우리 자녀들이 모두 다 그것이 가장 큰 어, 유산이다라는 생각에 저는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우리 이효정 총재님을 이렇게 만나게 된 계기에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독일 분들 이렇게 오늘도 전쟁 기념관이랑 그리고 또 박정희 기념관을 다니면서 아, 우리가 오늘날의 젊은 애들이 저런 정신이 좀 빠졌구나. 어, 기압이 저 기압이 다 빠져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일부러 유심히 좀 몇, 몇 가지 영상을 담아서 저희 돌아가면은 저희 자녀들하고 다시 한번 기합을 놓을 <laughs> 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체코 우리 아, 글로리아 선교사님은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자녀들 아, 농사 잘 지으시고 다들 애국자로 키우시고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바, 다시 한번 큰 박수 쳐주세요. 그리고 우리 백성자 회장님은 백성자 회장님보다 제가 그 남편 되시는 이영창 회장님을 더 먼저 알았어요. 제가 아, 지금 올해 칠십이니까 내가 마흔 살 때 독일 갔을 때 한인 회장 했을 때 그 이영창 회장님이 저를 참 이뻐해줬대나? 귀여, 귀여워줬대나?
<laughs> 예, 예,
어, 한인 회장 할 때 서울에서 한인 회장단 대회에서 만났는데 독일에서 온 뮌헨 한인 회장이 그 똑똑하다고 <laughs> 제 칭찬 똑똑하고 예쁘고 사람들한테 칭찬받는다고 저를 그렇게 예뻐해 주셨는데 지금은 이제 하늘나라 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사모님이 저를 더 이뻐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예. 예, 방금 소개받은 백성자입니다. 저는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어, 이 차로, 이, 이 차로 간호사로서 독일에 갔습니다. 진짜 박 대통령 덕분으로 진짜 간 것 같네요. 그런데 오늘도 그렇게 존경하고 그리워하던 박 대통령 어, 기념관을 보게 돼서 정말 너무 어, 감격스럽고 하나하나 안 빠지고 다 사진 찍고 싶고 다 읽고 싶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 덕분은 또 우리 이효정 <laughs> 회장님 덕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을 항상 기억하고 저 생전에 또 이런 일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만은 이런 일이 있기를 또 고대하면서 여러분들 다 건강하고 잘 어, 오래오래 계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웠습니다. <laughs> 나는 잊어버린 줄 알았더만 우리 남편 생각하고 있구나.
안 잊어버리지, 안 잊어버리지.
예, 감사합니다.
아유. 자, 그러면 또 우리 다 왔나요?
예.
아직 안, 안 왔어요. 다음에 또 여기 주무시나요?
아, 네,
똑똑똑.
아, 안녕하십니까. 저기는 독일에 오신 박복희입니다. 좋은, 여러 좋은 말씀들을 다 여러분이 다 해주셨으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즐거운 추억을 담아가지고 돌아가셔서 에너지로 환전하셔서 잘 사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어, 베- 독일 베를린에서 온 박광혜입니다. 어, 이런 시간을 마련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모두 건강하시게 좋은 어, 즐거운 여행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잠깐 여기 주목하고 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임은주, 어제 우리 한복 아, 협찬해 주신 아, 아질, 아질리? 네.
아젤리아.
아, 아질리아 원장님이십니다. 대표시고 어제 우리 예쁘게 만들어 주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동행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영광이고요. 이렇게 해외 동포들님 그 이렇게 해외에서 삼사십 년 떨어져 있어갖고 이렇게 한국이란 이유로 이렇게 한 마음이 돼서 이렇게 한 자리에서 만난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감동일 수가 없어요. 어저께는 그 행사 끝나고 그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그 노래를 부르다가 저 진짜 가슴이 울컥해갖고 이게 떨려서 이게 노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이게, 이게 우리가 한 민족이라는 그 마음이 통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이 이호, 이효정 그 총재님의 그 세계 한인 여성대회 취지가 평화와 봉사라는 이 취지가 이게 따뜻한 마음이 제가 딱 전해지는 게, 아, 저는 여기서 어, 봉사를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저께는 사실은 제가 행사를 끝나고 나면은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이제 오늘은 아, 한 삼 일 동안 내가 동행을 하면서 오늘 제가 사진을 이렇게 찍는데 또 이렇게 언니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할 일을 찾았어요. 제가 삼 일 동안 다니면서 스냅 사진을 제가 찰칵찰칵 짝 찍으면서 제가 그거는 제가 봉사하도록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 제가 언제든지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얼굴도 이쁘고 마음도 이쁘고 말솜씨도 좋으니 어떡하면 좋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이문주 대표님 큰 박수 한번 다시 보내주세요. 어제 수고 많았습니다. 자, 뒤에 어, 주무실까요? 일어나실까요? 똑똑똑. 자, 먼저 드리겠습니다. 눈 먼저 뜨신 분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앞에는 안 보이지만 뒤에서는 저는 다 보입니다. 저 각 지역에서 오셨고 또 외국에서 오시고 정말 반가우신 분도 많고요. 저는 저기 미국 텍사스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와카 저기 한인 어, 여성의 유더블유 이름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유더블유 여성에 참석한 지 제가 두 번째예요. 근데 첫 번째 왔을 때도 참 제가 감명받고 많은 거 배우고 또 역사 어, 배우고 많은 곳을 또 저기 소개해줘서 참 좋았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참석해가지고 어, 또 이렇게 많은 저기 우리 어, 전 저기 전쟁 관람회 또 저기 박정 예, 정전 전쟁 기념관 그리고 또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 계시는 기념관을 참석하게 됐어서 또 역사를 다시 뒤돌아보게 되었고요. 제가 이제 그때 연도를 보니까 제가 육십 년생인데 그때 제가 그 뭐 아이스크림 먹고 그 역사를 하나하나 돌아보니까 참 감명 깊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또 우리가 이렇게 만났는데 내년에 또 다시 한번 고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llo, everybody. My name is Joe Sunja. I'm from the Maryland. Uh, my friends call me G I. Joe. That is because I served and retired from the U S Army for twenty years. Yeah, and my family's last name is Joe, so they call me G I. Joe. <laughs> 네, 아, 이렇게 저 한 세계 한 여성대회에 참석한 게 처음입니다. 아, 정말 너무 훌륭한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각 한 분 한 분 다. 아, 영광이고요. 또 다음에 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제 제 왼쪽에 앉아 계신 분 마지막에 아, 아껴놓고 남겨놓은 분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아, 모국을 방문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에, 저는 어, 수원에서 왔고요. 한국에서 뭐 저는 평생을 살다가 오월 달에 제가 독일 아헨의 친구가 살아서 딸과 함께 여행을 갔다가 아, 우리 거기 회장님께서 전단지를 주시면서 어, 이런 음, 행사가 있다 해서 어, 언니 만나고 싶어서 어, 참석해 보니까 아, 이게 이렇게 오랫동안 음, 행사가 있었구나 처음 알았고요. 그리고 저는 그 오늘 전쟁기념관 다녀오셨는데 그 맞은편에 국방부가 있었죠. 제가 거기서 삼십사 년 공무원 생활 하다가 어, 퇴직하고 어, 사업을 하고 있는 중에 어, 이렇게 글로벌로 여러분들 만나 뵈니까 어, 정말 너무너무 반갑고 어, 내년에도 제, 제가 꼭 참석해서 저도 어, 어, 여러분을 어떻게 어, 제가 봉사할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환영하며 귀국하실 때 무사히 잘 돌아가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그래도 나라를 위해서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어, 다른 분들을 만날 때 아마 자랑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총재님 이렇게 뵈니까 아, 이렇게 운영될 수 있다는 게 어, 어떠한 한 리더분으로 인해서 아마 이렇게 오지 않았을까 싶어서 총장님을, 총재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드리고 싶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도 이제 아직 꿈나무, 꽃나무, 아, 아직도 배울 게 많은 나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는 박정희 리더십도 좀 배워서 좀 강한 카리스마로 한번 여러분 앞에 서도 되겠습니까? 네. 자, 우리 이제 아껴놓은 뒤에 맨 앉으신 두 남성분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우리, 우리를 좀 즐겁게 해주십시오. 무엇을 즐겁게 해주실지.
아유, 반갑습니다. 저는 어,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육영수 여사님을 사랑하는 저 그 모임에서 어, 일을 하고 있는 저 윤원업입니다. 저 세계 한인 여성 어, 포럼이나 이런 분 이런 쪽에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해외에서 오셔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어떤 부분들을 향수도 느끼고 또한 얼마나 발전했는 어떤 발전한 상황들을 좀 느끼고 좀 많, 많이 좀 즐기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호종 총재님 이하 뭐 임직원분들 뭐 이래 또 오신 여러 동포분들한테 꼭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또 부탁하고 싶은 말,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발전했는가를 조금 생각 좀 해주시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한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은 세계 글로벌 시대에서 뭐 여러 가지 어떤 활동들을 많이 하고 K-팝, K-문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어떤 나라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 여성분들께서 많은 파워, 힘이 얼마나 넘쳐납니까? 그게 어머님의 어떤 사랑과 힘이라고 봅니다. 그런 부분에서 전 세계적으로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여러 지역에서 좀 더 대한민국의 여성으로서의 어떤 존경과 사무, 어, 사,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좀 해주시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 저 음악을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어, 이효정 점 티비 <laughs> 유튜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뒤에 우리 또 멋진 우리 고모님께서 여러분들 수고하셨다고 옛날에 박정희 각하께서 제일 즐겨하시던 노래를 들려드리겠다고 합니다.
이 오늘 노래는 어, 박정희 각하 장모님 생신 때 에, 부르신 노래예요. 네, 틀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심수봉이 각하 노래를 부르는 것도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카톡방에 내가 올릴 테니까 각자 저 따가시면 되지. 예.
저 각하 육성.
저 여러분 보통 방송이나 어디서 잘 듣기 어려운 어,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육성이었습니다. 황성예터. 오늘 참 영광입니다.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을 보고 가슴이 뭉클한 거에 이어서 또 감동을 계속 주고 계시네요. 네, 고모님 고맙습니다.